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샤인머스캣 조기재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 포장은 금년에 추석이 빨리 들어서 이월 십일경에 보온이 들어간 포장입니다. 지금 간이 비가림, 비가림의 상태에는 물이 올라서 물이 멎어 있는 상태, 아직 눈이 트지 않는 상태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가지 유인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포장은 이 줄 간격이 이 점 구 미터입니다. 그래서 잎수 확보를 열다섯 매 내지 열여덟 매 정도를 충분히 예, 만들 수 있는 포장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사인은 삼 미터, 줄 간격이 삼 미터가 돼야만이 잎수 확보에 매우 좋겠다. 지금 저희들이 사인을 보게 되면은 첫째 우리가, 어, 이 발화를 해서 결과지를 유인을 하게 되는데 다른 결과지에 비해서 잘 떨어집니다, 이게. 그래서 이 잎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매 정도 나왔을 때 큰 결과지부터 결속을 해서 유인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이제 결속기 이게 지금 사인 전용인데요. 이게 지금 간격이 좀 넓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결속 처리가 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사인은 누차 이야기하지만 이 주지선, 유인선에 일반선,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이 있는데 간이 노끈으로 이 사인은 눈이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이 유인선이 있어야 된다. 이게 싹이 나면은 이 유인선에 갖다 올려놔 가지고 작업하는데 좋게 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보통 다 다른 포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포도는 그 당도 향상이라든가 맛을 내는데 가장 근본적인 것이 잎에서 광합성을 해서 당을 과일 쪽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잎 확보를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은 자, 이 가지 주지에 그러면 이 결과지를 많이 두면은 잎수가 많아서 광합성이 좋지 않느냐 이런 그 질문을 많이 하는데 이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 결과지가 많을수록 잎과 잎 사이가 이렇게 겹칩니다. 그렇죠? 그러면 겹치면 에, 주간에는 광합성이 겹친 상태에서는 안 하고 야간에 호흡작용은 잎에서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합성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지 일 미터에 이 결과지가 열두 개 정도가 배치하는 게 가장 광합성 능력이 좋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 이런 그 결과지를 배치한 다음에 통상적으로 사이는 우리가 보통 칠백 그램을 내는 과일이잖아요. 그래서 한 결과지에 한 개를 배치하는 것이 원칙이다. 일부 농가는 두 송이를 두는 것도 있는데, 자, 우리가 결과적으로 그 고품질의 사인을 내려면은 당도 십팔 브룩스 이상 올라가야 하고, 그 다음에 망고향이 나야 하잖아요. 그래서 포도송이 자체를 많이 배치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결과지를 네 개 정도를 사인을 달고 약한 한 가지 정도는, 한 결과지 정도는 포도송이를 안 달고 해서 잎수를 확보해야 되는다. 그 다음에 이제 잎수 확보를 제가 보통 열다섯 잎 이상이라고 그랬죠. 이 포장은 전년도에 열여덟 잎을 확보한 포장입니다. 그래서 착색이 좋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잎수가 이제 나오면은 지베린을 일 차 처리 후에 적심을 하게 되는데, 지베린은 일 차 처리 후 약 한 칠 일 정도 지나서 마지막 순을 적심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때 상태가 이 보통 열다섯 잎 이상이 돼야만이 이 뭐라고 할까, 잘 익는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유인을 때 이게 지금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아까 그 우리가 아홉 잎 이상 때 유인을 하라고 하는데, 보통 왼손으로 두 번째 마디 이렇게 딱 잡고 이걸 딱 잡아서 고정을 시킨 뒤에 클립으로 유인을 하면은 예, 떨어지지 않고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통상적으로 캠벨을 많이 하다가 이 사인을 보면은 이게 수세가 세냐 약하냐 이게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이 사인 자체는 원래 나무가 이 캐, 캠베로가 달라서 수세가 세야만이 수정도 잘 되고 포도 송이도 좋고 예, 상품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수세가 세냐 약하냐는 일 마디, 이 마디, 삼 마디, 이 마디, 이 마디와 삼 마디 사이 이 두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께가 십일 밀리미터 이하에서는 약한 거, 그 다음에 십삼 밀리미터 이상에서는 수세가 강한 거, 이렇게 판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관리해 가지고 해주면 되고, 이제 이 여기는 이 뭐, 뭐라고 할까, 비가림이 완벽한 상태, 비를 안 맞을 수 있는데, 일부 지금 간이 비가림 이런 상태에서는 이 보통 이 포도잎에 빗물이 묻어요. 그러면 노균병이 전년에도 굉장히 심했는데 노균병에 취약해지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포도잎에는 빗물이 안 맞아, 맞지 않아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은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이상 말씀드렸습니다.